지난 10년 S&P 500에 매일 10달러씩 넣었다면 수익률은 136%, 총 6만 달러가 되었습니다. 매월 300달러는 133%, 매년 말 3,600달러를 몰아서 넣었다면 105%입니다. 언제 넣느냐보다 얼마나 자주, 오래 시장에 머물렀느냐가 차이를 만든 거죠. 하지만 여기서 사고가 끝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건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실질 가치입니다. 지난 10년의 물가 상승을 빼면 당신의 진짜 구매력 상승은 136%가 아니라 약 76%뿐입니다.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? 잃기 싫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현금만 쥐고 있었다면 당신의 돈은 앉은 자리에서 26%가 녹아내렸습니다. 투자를 안 하는 건 안전한 게 아니라 확실하게 가난해지는 길입니다. 결국 투자는 돈을 불리는 게 아니라 녹아내리는 화폐를 우량 기업의 지분으로 바꾸는 생존 게임입니다. 지식도 똑같습니다. 매일 독서로 뇌를 레벨업하지 않으면 번 돈을 지킬 힘도 없습니다. 자산과 지능을 동시에 쌓으세요. 당신의 성장이 곧 나라의 힘입니다.